매일 만보 걷기, 정말 필수일까요? 놀랍게도 과학은 그럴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건강의 비밀 숫자는 1만 보가 아니라 바로 7,000보입니다. 미국 UCLA 의대 연구팀은 4년간 4만 명을 추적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죠. 하루 평균 7,000보를 걷는 사람은 사망률이 50% 낮았습니다. 하지만 1만 보 이상 걷는 그룹은 그보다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즉, 7,000보가 생리적 한계점을 넘어선 건강의 임계치였던 겁니다. 하버드 의대 공중보건대학 연구 2022에서도 하루 7,000에서 8,000보를 걷는 그룹이 심장질환, 당뇨, 비만 발생률이 만보 그룹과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낮았습니다. 게다가 일본 국립보건원 연구에서는 8,000보 이상을 걸을 때 오히려 무릎과 발목 관절의 미세 손상이 급증했다고 밝혔습니다. 과도한 걸음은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 수치를 올리고 피로 회복을 늦춘다는 거죠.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걷는 게 좋을까? 서울대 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식후 10분 산책 플러스 하루 총 7,000보 분산 걷기가 혈당 조절과 지방 연소에 가장 효율적이었습니다. 즉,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 걷는 것이 한 번에 몰아 걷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1만 보의 신화는 깨졌습니다. 건강의 기준은 숫자가 아니라 지속성. 7,000보 꾸준히 걷는 그 한 걸음이 당신의 수명을 연장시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